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짠. 오전 7시 58분, 59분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지금은 21도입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선선한 편인데요. 그쵸?
네.
이렇게 날씨 행운도 따라주는 날인 만큼 저희가 특별한 기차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어떤 기차 여행이죠?
어떤 기차 여행이죠? 본인 답하셔야죠.
네? 정선 아리랑 열차요.
그쵸. 정선 아리랑 열차죠.
네. 청량리역에서 8시 반 첫 차 출발합니다.
그래서 우리 너무 아침이라서 지금 배고프잖아요.
아, 허기지죠?
근데 열차 안에서 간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저희는 먼저 간식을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희가 간식을 잘 사고 나왔는데요. 지금 둘러보니까 굉장히 이른 아침에도 불구하고 아침으로 먹을 만한 그런 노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김밥이나 토스트도 있고 호두과자도 있고 저희 간 것처럼 편의점에서 사실 수도 있고 좀 간단한 거 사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탈 열차가 혹시 떴나요? 어딘지? 기차가 플랫폼에 여기 아니야. 플랫폼에 도착을 했다고 해서 가볼게요. 7번, 8번 플랫폼이거든. 보니까 15분 전에 타는 곳이 뜬대요. 그래서 전광판에서 그거 확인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애플리케이션에 그 e-ticket 보시면은 그 플랫폼도 같이 뜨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확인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처럼 기다리다가 전광판을 보고 하거나 아니면 역무원분께 물어봐도 친절하게 알려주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짠! 저희가 탈 정선 아리랑 열차입니다. 아니, 아침인데 엄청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아, 예쁘다. 지금 뭐지, 이 창 너머로도 좌석색이 되게 특이해요. 노란색 좌석이에요. 예쁘다.
혹시 이 열차 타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전 타본 적 없어요.
전 처음 봤습니다. 살면서.
뭐를?
이 정선 아리랑 열차요.
저 처음 봤어요. 이게 왜 이렇게 신기하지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항상 청량리에서 8시 30분에 출발하는 거밖에 없으니까 사실 볼 일이 없죠.
볼 리가 없지. 놀랍게도 2015년 1월부터 운행을 했는데 10년이 지난 지금 저희가 처음 보는 거예요.
그니까요. 이거 굉장히 시간대를 잘 맞춰야 하는 귀한 열차거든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보게 되네요. 여기는 또 아까랑 다르게 파란색 좌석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눈에 띄는 게 이거 같아. 이렇게 창문이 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물론 여기 고정창이라고 쓰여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열리는 형식, 옛날엔 열렸었다는 거겠지? 여기 빨간색, 노란색.
아, 여기서 뭐 먹을 수 있는 칸인가 보다.
여기가 카페칸.
너무 기대돼. 청량리에서 출발해서 민둥산으로 가는.
맞아. 근데 원래 저희가 민둥산이 종점이 아니죠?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위에 커버하듯이 붙어 있잖아요.
그럼 원래는 어디죠?
아우라지요. 저희가 보다가 이 호실이 되게 예뻐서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이 호실만 이렇게 기차 색깔이 엄청 다양하거든요. 아까 저희가 기차 쭉 지나오면서 차창 너머로도 좌석 색깔이 되게 다양한 게 눈에 띄었는데 여기 2호실 이름, 여기 누리실이라는 곳이 원래는 아이고, 여기가 카페였대요.
누리실. 원래 여기가 카페 바가 있고요. 테이블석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식음료 판매 중지 알림이 있어요.
아쉽다. 근데 대신 판매가 중지된 거지 여기 준비된 카페석이 있거든요. 여기서 또 자유롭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짠! 여기 사무실인데 여긴 또 아까랑 다르게 분위기가 사뭇 뭐랄까 <laughs> 정열적인데요. 여기는 또 분위기가 되게 노랑노랑하죠? 아까 빨강색이어서 되게 막 꽃밭 같았는데 여긴 또 유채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짠! 여기 이렇게 캐리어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 이렇게 놓으시면 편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4호실 이 배지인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문을 열면은 여기 이쪽을 볼 수도 있고 여기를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야? 아, 여기가 화장실이 있네요. 그 일반 무궁화호랑 똑같은 구성.
민둥산까지 가는 여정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정선 아리랑을 처음 타봤잖아요. 2015년 1월부터 운행이 시작되었고요. 새마을호 특실 등급으로 운행된다고 하네요.
맞아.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특실 등급이다 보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새마을호인가 싶어도 가격이 좀 비싸요.
네.
근데 그만한 값어치를 하겠죠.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왜죠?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가 지금 보이세요? 여기가 통창이거든요. 위에까지. 이거를 뭐라고 했지? 개방형 전망창이라고 부른대요. 일반 열차보다 훨씬 더 개방된 느낌이 들어요. 이제 열차가 출발한 지 좀 됐으니까 정선 아리랑 열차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그렇죠. 네, 일단 정선 아리랑 열차는 저도 처음 타봤지만 8시 반 청량리에서 출발해가지고 원래는 종착지 아우라지역까지 갑니다. 근데 원래 아우라지역까지 가는데 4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
민둥산까지는 걸린 시간은 대충 11시 10분까지 2시간 40분 정도가 소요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민둥산역에서 내리게 되고, 그럼 아우라지역까지 어떻게 가냐, 정선역까지 어떻게 가냐 하시는 분들은 정선 시티 투어 버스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요걸 먹어볼게요.
네, 그거를
짠, 저희는 지금 제천에 도착했습니다.
제천에 뭐가 유명하죠?
제천 같은 경우에는 의림지가 굉장히 유명하대요. 의림지는 국내에서 제일 오래된 3대 저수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저수지에 둘레길이 있어서 둘레길을 걷거나 아니면 풍경을 감상하면서 산책을 하는 코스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의림지에서 조금 걸어가면 용추폭포라는 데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 용추폭포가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오기로 유명해요. 더운 여름이니까 좀 시원하게 물을 맞으면서 사진 찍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배론성지라는 데도 또 있거든요. 배론성지가 천주교의 성지 중 하나인데 여기를 사진으로만 봤는데 굉장히 정원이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또 산책 코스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잘 들었어요.
지금 저희는 영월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영월역은 특이한 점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역사가 모양이라는 건데요. 영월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가고 싶은 도시거든요. 왜냐면 동강사진박물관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7월 중순에 국제사진전이 개막을 한대요. 근데 제가 이런 미술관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너무너무 평소에도 가보고 싶다고 생각을 하던 곳인데 나중에 개인적으로도 한번 또 이곳에 올 것 같습니다. 또 여기가 유명한 게 단종이 유배해 온 장소가 바로 이 영월이거든요. 가장 유명한 곳이 청령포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실제로 단종이 유배됐던 바로 그 장소로 여기가 지금 보면은 호수랑 그 식물의 조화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합니다. 또 단종의 무덤인 장릉이 위치한 곳으로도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영월은 지금은 좀 아쉽게 기차 타고 이렇게 지나가게 되지만 나중에 꼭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도착해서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종착역인 민둥산역에 내렸고요. 오, 여기 너무 시원해요.
그니까.
오늘 3시간 동안 기차 여행 어떠셨어요?
아, 너무 즐거웠고요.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진짜 저는 책 읽으면서 이제 노래 들으면서 오니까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중간중간 피곤할 때 창밖 풍경도 보고 하면 생각보다 시간 진짜 잘 갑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어디 가죠? 아, 맞아.
아, 알렸어.
5일장 구경하러 정선 아리랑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희 아리랑 시장 가기 전에 버스 타려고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2번 버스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가 11시 40분쯤에 기차에서 내려서 이제 이동을 했는데 계단 내려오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한 20분 정도 기다리면 버스가 온다고 합니다.
네.
안녕. 아, 너무 귀엽다. 저희가 한 50분 정도 버스를 타고 산길을 달려서 이제 정선 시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선 시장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이제 이번 역에서 내려서 한번 아리랑 시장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버스 타실 거면 여기 정선 신역 앞에서 내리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오, 여기서 내리면은 이렇게 바로 시장이 있거든요. 아, 보인다. 정선5일장! 이렇게 너무 활기찬 시장 느낌. 짠, 저희 지금 시장 안에 들어와서 시켰는데요. 콧등치기 비빔이고요. 얘가 제가 시킨 게 콧등치기 물, 그다음에 여기 산채비빔밥이고요. 여기가 모듬전입니다. 너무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와, 사람 많다.
너무 재밌다. 지하상가 같은 그런 쇼핑하는 느낌.
옛날에 어릴 때는 이런 데 엄마랑 자주 오긴 했었는데.
더덕 하나, 옥수수 하나, 메밀 하나 이거였어.
혹시
네. 네네네.
뜨거운 박수 쳐달래요.
저희는 이제 아라리 시장 구경을 다 해서 밥도 든든하게 먹었고 아라리촌으로 이동을 해볼 건데요. 여기서 조금 거리가 있는데 도보로 가시면 25분이 걸리고 택시를 타면은 6, 7분 정도 걸리거든요.
6분 7분.
그래서 택시를 타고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정선은 카카오 택시가 잘 안 잡힌대요. 맞지?
네.
그래서 다들 콜택시가 있거든요. 정선 아리랑 콜? 그걸 전화해가지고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저희 이거 관람 시간은 9시부터 6시까지고 마지막 입장이 5시니까 늦지 않게 오시면 됩니다.
저기가 아라리촌 카페예요.
무인 카페래요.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정선 지방의 독특한 가옥 형태로 안방, 사랑방, 도장방, 그리고 정지와 외양간으로 구성되어 있다.
지금 27.6.
이런 느낌. 깨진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요렇게 인물 모형이 있어요. 대박.
네?
인물 모형이 있어. 지금 딱 보니까 술에 취하셔서 아내가 혼내고 있어요. 여기도 술 드시고 계세요. 어? 어라? 수상할 만큼 현대인인 사람이 하나 있는데 뭐죠 이건? <laughs> 건배!
아,
지금은 4시 반이고요. 저희는 이제 다시 민둥산역으로 돌아가서 이제 기차 탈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하루 종일 정선 시내를 돌았잖아요. 어떠셨나요?
저요? 사실 저는 살면서 정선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아리랑 열차를 타가지고 민둥산에 왔고 또 민둥산에서 버스를 타고 정선에 갔는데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앞으로 다시 또 오겠다라는 결심이 있지 않았나.
저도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 또 날씨가 너무 잘 따라준 덕분에 기분 좋게 여행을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제 또 기회가 오면은 정선 말고도 강원도에 있는 다른 도시들을 또 정선 아리랑 열차를 타고 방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역사가 <laughs> 계단이 있어서 생각보다 오기 너무 힘드네요. 근데 여기 이 역사가 위에 있어서 되게 또 경치가 엄청 예뻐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시원한 풍경을 뒤로 하고 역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는 기차도 굉장히 편수가 적거든요. 저희처럼 정선 아리랑 열차를 타고 왕복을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스케줄을 잘 확인하시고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체크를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이고. 자, 그럼 저희는 기차를 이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